근데 코가 높아지는데 왜?
11자 안 될 수 있는지 당연히 돼야 된다고 <laughs> 생각하는 거죠. 콧구멍이 되게 어쨌든 이렇게 좀 찝은 모양, 11자형이 되거나 이렇게 삼각형 형태가 될 수 있어요. 그 동그란 형태가 어느 정도 유지되는 선에서만 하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연골을 이식해서 코 끝을 높이는 걸 하게 되면 그렇게 콧구멍 모양 변형이 부자연스럽게 심하게 올 일은 없죠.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예진입니다. 또 이제 11자 생기는 게 무리하게 어쨌든 코끝 연골을 너무 잡아 당기듯이 뺐거나 꺾이는 폭을 좁혔거나 아니면 콧볼 축소를 무리하게 했거나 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무리한 모양이 되지 않는 수준에서 연골을 재배치를 잘 해주고 연골 이식을 하면 너무 어색한 형태로 수술이 되지는 않죠. 수술 전에 뭐 이런 코의 형태였다, 비공 모양이 이렇게 약간 둥글스러운 모양이었다. 근데 이 내부에 연골이 이제 이런 형태로 있는데 수술할 때 강한 지지대를 써서 중간에 이렇게 지지대를 만들고 이 연골을 이 지지대 쪽으로 이렇게 모아서 묶는 과정에서 많이 높이기 위해서 이제 끌어당기듯이 이제 모으게 되면 연골 모양이 약간 이렇게 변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둥글게 퍼진 연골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러면 콧구멍 모양이 이런 식으로 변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콧볼 축소까지 이렇게 해서 이 아래를 이렇게 잘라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콧구멍의 아래쪽도 좁아질 수도 있죠. 이런 모양도 아니고 더 뭐 이렇게 뾰족하게 변할 수도 있겠죠. 수술 전에는 좌우 폭과 이 길이 비율이 조금 곡선에 가깝다면 이런 경우는 이제 좀 11자처럼 이제 길어지게 되는 거죠. 이 경우가 이제 어떻게 보면 뭐 좀 어색한 콧구멍 모양, 뭐 이렇게 11자처럼 보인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 좀 삼각형처럼 뾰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이 경우 보면 사실 끝에서 콧볼이 그냥 너무 이렇게 딱 삼각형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자연스러운 코는 콧망울과 콧볼이 이렇게 부드럽게 곡선으로 연결되고 콧볼도 중간이 좀 약간 이렇게 퍼졌다가 주름부에서 이렇게 약간 모여야 되는데, 작은 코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무리하게 높였고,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콧볼 축소를 오히려 안 했으면 좋았을 뿐인 것 같은데 콧볼 축소도 이렇게 해서 피부를 많이 잘라 놓으니까 되게 이제 부자연스러운 모양이 형성된 거죠.
코가 높아지는데 왜?
11자 안 될 수 있는지 당연히 돼야 된다고 <laughs> 생각하는 거죠. 아니, 그건 아니고 보통 이제 코를 높일 때 원래 코 끝에 있는 연골의 모양을 좀 바꾸거든요. 폭을 좁히는 것도 하고, 근데 사실 좁히는 게 필요하지 않은 사람도 있죠. 그런 경우에서도 동일하게 만약에 너무 좁히는 방식의 수술을 쓰면 콧구멍이 되게 어쨌든 이렇게 좀 찝은 모양, 11자형이 되거나 이렇게 삼각형 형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연골을 이제 모으는 거는 그 동그란 형태가 어느 정도 유지되는 선에서만 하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연골을 이식해서 코 끝을 높이는 걸 하게 되면 그렇게 콧구멍 모양 변형이 부자연스럽게 심하게 올 일은 없죠. 아무래도 콧구멍이 큰 경우보다는 많이 높일 수 없다라고 봐야 되는데, 근데 피부 자체가 콧구멍은 작지만 늘어날 수 있는 여지가 크면 뭔가 이렇게 지지대를 만든 상태에서 그 위에 이제 쌓아주는 양에 따라서 높이가 높아질 수는 있어요. 단 그렇게 하고 이제 아래에서 보면 비율상 너무 이렇게 콧구멍의 비율이 작고 그 앞부분의 비율이 커서 그러니까 좀 부자연스러운 비율로 바뀌게 되는 거죠.
처음 수술하는 분들은 사실 그런 얘기하는 경우가 드물고, 이미 문제가 생긴 사람들은 그거에 대한 관심이 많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수술하는 이유 자체가 콧구멍 모양에서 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비공 모양에 대해서 되게 상세하게 사실 상담을 하고 수술을 하게 되죠. 수술한 분의 사진인데 약간 이런 모양이, 콧구멍 모양이 좀 자연스러운 거죠. 상대적으로 이 폭에 비해서 이제 길이가 조금 더 길어서 우리가 흔히 뭐 강낭콩 모양이라고 하는데, 이 비주의 여기 아랫부분은 조금 볼록하게 나와서 비공 모양으로 치면 거기가 이제 좀 오목해지는 거고, 나머지 부분이 약간 전체적으로 좀 타원형처럼 보이는 게 자연스러운 모양인데, 이런 경우는 일단 좌우 폭에 대해서 이렇게 높이 비율이 어느 정도 있어서 코가 납작하거나 뭉툭해 보이진 않잖아요. 근데 이제 콧구멍을 들여다보면 나름 곡선적인 느낌이 있어서 콧구멍 모양을 봤을 때는 부자연스러운 느낌은 느껴지지 않고, 물론 이제 뭐 티나게 수술해도 상관없다라고 보면 뭐 정면에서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오똑하고 높은 것만 중요할 수 있는데, 코를 또 약간 이 아래쪽 면에서 보는 각도까지를 감안하면 전체 높이에서 이 비공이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커도 안 좋고 너무 작아도 안 좋고 너무 이렇게 뾰족한 형태도 부자연스러운 거죠. 오늘은 그 비공 모양에 대해서 어색한 어떤 11자 형태의 콧구멍이 생기는 어떤 원인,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피하기 위한 방법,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제 코를 높이는 수술에 너무 높이에만 집착하다 보면 부자연스럽고 높은 코끝을 만들다 보면 실제로 이제 아래에서 쳐다봤을 때는 굉장히 이제 부자연스러운 비공 모양, 뾰족하고 어색한 그런 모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얼굴에 잘 맞는 비율로 수술하고 너무 무리하지는 않게 하는 게 좋습니다.